안녕. 다들 이 영상 보고 있겠지? 이 영상은 아마 내가 삼 개월 전쯤에 찍은 미리 찍어둔 영상이야. 난 이렇게 행복한데 다들 이거 보면서 지금 울고 있을 거 아니야. 울지 마. 다들 정말 고마워. 그 누구 때문에 내가 먼저 간 게 아니야. 나는 선택받아서 먼저 간 거야. 울지 마. 딱 봐도 울고 있는 게 보이네. 나 진짜 행복해. 다들 덕분에 내 이십구 년 인생이 정말 행복했어. 근데 내가 진짜 아쉬운 게 뭔지 알아? 그때 내가 왜 그랬지? 좀만 참을걸. 좀만 더 이해해 줄걸. 그때 그걸 포기하고 그냥 얼굴 보러 갈걸. 그게 아쉽다. 좀만 더 같이 놀걸. 나 힘들다고 투정 부리지 말걸. 내가 정말 많이 사랑해. 정말로. 진짜 고마웠어. 날 잊지 말고 꼭 기억해줘서. 먼저 가서 기다리고 있을게. 천천히 들어와. 나 외롭지 않아, 거기서도. 내 가족, 내 친구들, 내 연인 덕분에 엄청 행복하게 살고 가. 천천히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다들 여기서 행복하게 이따가 와야 해. 안녕.